토요일에 우리 좀 일찍 내려가려고. 아무래도 주말이라 고속도로 많이 막힐 것 같아서.
그래, 부모님 모시고 내려오려면 피곤하겠다. 나는 금요일에 일 끝나면 먼저 엄마 집에 내려가 있을 거야. 약속 시간 한 시인 거 알지?
알고 있지. 근데 이번에 예약한 곳이 한정식집이라고 했나?
맞아. 인당 육만 원짜린데 회도 나오고 장어구이에 직접 캔 산더덕도 나오더라. 우리 식구들은 몇 번 가본 곳이라 음식은 걱정 안 해도 돼. 아마 아버님, 어머님도 좋아하실 거야. 주로 어른들 좋아하는 메뉴들로 나오더라고.
그래? 그럼 다행이지. 내 동생까지 총 일곱 명인데 식사 비용은 너가 계산하는 거 맞지?
나보고 전부 다 내라고? 양가 부모님 상견례 하는데 내가 돈을 다 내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아까 우리 엄마랑 이야기해봤는데 원래 자기 집 근처로 초대한 쪽에서 식사비를 부담하는 게 맞는 일이라 하더라고. 나중에 너희 부모님이 우리 집 쪽으로 오시면 그땐 우리가 식사비 낼게.
상견례 이번에 한 번 하면 됐지 또 볼 일이 있을까? 내가 다 내기엔 조금 부담스러운데. 그냥 우리 반반하면 안 돼? 어차피 오빠네가 동생까지 데려와서 내 사람이니까 내가 좀 더 낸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에이, 아무리 그래도 어른들 말을 들어야지. 나중에 너희 식구들이 우리 집에 올라오면 그땐 내가 밥을 산다니까?
아, 알겠어. 그냥 그렇게 하자. 오빠네 식구들이 우리 집으로 내려오는 거니까 밥은 내가 살게. 괜히 좋은 날인데 이런 일로 누가 맞냐고 따지고 싶지 않네.
누가 맞고 틀리고가 어디 있어? 원래 초대했으면 집 근처로 부른 쪽이 식사는 대접하는 게 맞지. 우리는 시간 쓰고 운전해서 힘들게 내려가는 거잖아.
아니, 처음엔 우리 부모님이 올라오신다고 했는데 오빠네 부모님이 강원도 여행도 하고 구경하고 싶다고 해서 내려오신다고 한 거잖아.
그렇긴 한데 이제 와서 그걸 따져봤자 무슨 의미가 있냐? 그리고 너희 부모님이 경기도로 올라오시면 복잡해서 얼마나 힘드시겠어? 어느 정도는 우리가 배려해드린 거나 마찬가지야.
원주가 그렇게까지 시골은 아니거든? 누가 보면 오빠네 집이 서울 강남에 사는 줄 알겠네. 여기나 거기나 그렇게까지 큰 차이 없어.
알겠어. 너도 매번 그렇게 발끈하는 건 자격지심이야. 강원도 사는 게 창피한 일은 아니잖아?
누가 창피하대? 아, 진짜 오늘 말 너무 이상하게 하네. 알겠어. 내가 밥 산다니까. 이 이야기 그만하자. 자꾸 이러면 진짜 싸울 것 같아.
그래, 오늘 대화가 잘 안 통하는 것 같네. 내가 했던 말도 그런 뜻 아니었던 거 알지? 이런 일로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직장 때문에 경기도에 올라와서 혼자 자취를 하는 중이고 저희 본가는 강원도입니다. 남자친구는 이 지역에서 나고 자란 토박이었는데 직장 다니면서 만나게 되어 결혼하고 나서도 이 동네에서 신혼집을 얻고 계속 살 생각이었죠.
연애하던 시절부터 남자친구는 은근히 제가 강원도에서 올라왔다고 해서 놀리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제가 장난을 잘 받아주긴 했어도 가끔 선을 넘으면 말 조심하라고 정색을 하곤 했었는데 제가 화를 내면 바로 사과를 해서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남자친구와 걔네 부모님들 생각으로는 강원도라고 하면 아직도 감자 캐고 농사짓고 사는 깡촌 시골이라고 생각했었나 봐요. 제 부모님은 공직에서 평생 일을 하셨고 도시개발 때 가지고 있던 땅값이 올라서 생각보다 잘 먹고 잘 살고 계십니다. 깔끔한 한정식 집에서 다 같이 점심 식사를 하고 우리 부모님 살고 계시는 집으로 자리를 옮겨 커피에 다과를 하며 이야기를 마저 나눴어요. 그리고 오후 늦게 남자친구네 식구들은 집으로 올라갔는데 그날 저녁부터 조금 평소와는 다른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기야, 우리 혼수는 어쩌지? 결혼하고 나니 남은 돈이 하나도 없네.
오빠 걱정하지 마. 지금 집에서 쓰고 있는 인터넷이랑 정수기 약정 끝나고 가만히 놔두고 있었지? 으이구, 지금까지 지원금 한 푼도 못 받고 손해보고 살았네.
뭐?
인터넷 가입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다고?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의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다니까?
그런 게 있어? 이상한 곳 아니야?
오빠, 아정당은 매달 만 명 이상 신규 가입하는 국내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대리점이라고? 누적 후기만 만 오천 개가 넘어? 알뜰폰도 전화 한 통이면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다니까?
진짜, 나 지금 바로 전화해서 돈 챙겨야겠다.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 편하게 상담 가능한 아정당. 이 영상 보시고 십팔만 아정당 유튜브 채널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으니 꼭 구독하시고 경품도 노려보세요.
자기야, 어떻게 된 거야? 왜 나한테 지금까지 말 안 했어?
뭐, 무슨 말을 안 해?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자기네 집 엄청 좋더라. 거기 대체 몇 평이야? 지하에 골프 연습장도 있다던데.
뭔 소린가 했네. 땅은 삼백 평인데 건물은 몇 평인지 모르겠어. 내가 다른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부모님 두 분 사시기엔 집이 너무 크지. 엄마가 큰 집 좋아해서 집 지을 때 전부 엄마 취향으로 지은 거야.
와, 대단하시네. 삼백 평이면 그 집이 얼마나 하는 거야?
정확하게는 나도 몰라. 그래도 강원도라서 서울이나 경기도만큼 땅값이 비싼 건 아니니까. 어차피 부모님도 평생 그 집에서 사실 거라 팔 생각도 없어.
우리 부모님도 깜짝 놀라셨더라. 밖에서 봐도 집이 너무 멋있는데 내부 인테리어도 엄청 잘 해놓으셨더라고. 우리 아빠는 골프 연습장 보고 너무 부럽다며 아직도 그 이야기만 하셔.
부모님 둘 다 골프 좋아하시거든. 우리 집 근처에 골프장도 두 군데 있으니까 나중에 아버님 어머님이랑 우리 부모님이랑 골프 같이 치러 가시라고 해.
솔직히 우리 식구들 조금 충격받았어. 강원도라고 해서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아버님도 차가 벤츠 타고 다니시더라? 우리 집보다 너네 집이 더 잘 사는 거 아니야?
그건 나도 모르지. 그리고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어차피 결혼하면 강원도 내려가서 살 생각도 아니잖아.
하기야 그렇긴 하다. 내려가서 살고 싶어도 직장 때문에 못 내려가지.
근데 너희 집이 우리 집보다 돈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신혼집은 좀 더 여유 있는 집안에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또 뭔 소리를 하고 싶은 거야? 우리 처음 결혼 이야기 나왔을 때부터 오빠가 집하기로 하고 내가 혼수하기로 했잖아. 어차피 전세 대출이 절반이고 나머지는 같이 갚기로 했으면서 지금 우리 부모님 보고 집을 해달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너희 부모님이 돈도 많고 여유로워 보이는데 하나뿐인 외동딸 시집갈 때 도와주시지 않겠어? 내가 집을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너희 부모님이 도와주시면 우리가 대출을 안 받아도 될 거 아니야?
처음부터 부모님 도움받지 말자고 한 건 내가 아니라 오빠야. 그때는 개념 있는 척 부모님한테 손 벌리지 말자 하더니 이제 와서 갑자기 왜 마음이 변한 건데?
변했다기보다는 아니 뭐 조금 도와주셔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렇지. 원래 누울 자리 보면서 다리 뻗는 게 인지상정 아니야?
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 부모님이 강원도 사시고 공무원이라고 하니까 돈도 없어 보여서 그랬구나. 뭐 받을 것도 없을 것 같으니까 부모님 도움 아예 받지 말자고 했다가 우리 집안 사정 보니까 이제 좀 뭔가 생각이 달라졌어? 한미천 두둑하게 뜯어낼 수 있을 것 같아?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어차피 결혼할 때 부모님들이 도와주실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나 혼자 좋자고 그러는 거야? 우리가 대출 없이 출발하면 훨씬 여유롭게 살 수 있고 양가 부모님들한테 좋은 마음으로 더 잘할 수도 있는 거지.
알겠어, 그렇게 하자.
뭐? 알겠다고? 진짜?
그렇다니까? 우리 원래 대출받기로 했던 이억 내가 부모님한테 부탁해볼게.
진짜 고맙다. 대출만 없이 전세로 시작할 수 있으면 금방 돈 모으지.
아니, 나는 전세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졌는데? 우리 부모님이 이억 해주시면 오빠네 부모님도 똑같이 이억 내놓으시라 그래. 그럼 우리 두 사람 가진 돈에 양가 부모님 돈 사억 합쳐서 집을 사면 되겠다.
너 농담이 좀 심하네? 우리 부모님이 이억이 어디 있어? 지금 살고 계신 집 한 채가 전부인데.
상대방 부모님한테 돈 내놓으라고 말을 하려면 당연히 오빠네 부모님한테도 돈 달라고 해야지. 그 정도 각오도 없이 말을 꺼냈던 거야.
아, 왜 그러냐 진짜. 우리 부모님 집은 아직 대출도 다 못 갚았다니까? 경제력 차이가 있는데 똑같이 이억 가져오라고 하는 건 문제가 있지.
아, 그만. 너가 어떤 생각인지 알았으니까 결혼이고 뭐고 그만하자. 차라리 이렇게 일찍 본심을 드러내서 다행이네.
뭐? 파혼하자는 거야?
지금까지 뭘 들었어? 남의 부모님 돈은 우습게 아는 모습이 너무 소름 끼치네. 생각보다 우리 부모님에게 재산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나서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게 너무 우스웠어요. 그럴 거면 그 전에 강원도 산다고 놀리지나 말았어야지. 속물근성을 숨길 생각도 없는 것 같아서 차라리 다행이네요. 이미 정리 끝났고 새해에는 새 출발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